액션! 야, 근데 자전거 어떻게 움직이는 거야? 진짜 신기하다. 이게 뭐지?
오늘은 물리왕! 안녕하세요. 오늘은 물리왕 규민입니다. 여러분 혹시 자전거에는 숨겨진 물리법칙이 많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우리 같이 자전거에 숨겨진 물리법칙에 대해 알아보도록 합시다. 우선 자전거의 동력을 관장하는 기계 요소로는 페달, 크랭크, sprocket, 기어와 체인 등이 있는데요. 여기에 숨겨진 물리법칙을 찾아보도록 합시다. 자, 우선 크랭크. 자전거는 기본적으로 페달을 누르면 크랭크로 가장 먼저 동력이 전달되는데요. 발의 직선 운동이 회전 운동으로 변환이 되면서 이 힘은 체인을 통해 뒷바퀴 뒷sprocket으로 전달되어 앞으로 나아가는 원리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평지뿐만 아니라 오르막과 같은 다양한 도로 상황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상황을 위해 뒷바퀴에 달려있는 것이 이 사진 속 변속기어입니다. 변속기어에는 돌림힘이 쓰이는데요. 토크라고도 부르는 이 돌림힘이란 물체를 회전시키는 효력을 나타내는 물리량으로서 회전을 시키기 위하여 수직으로 작용하는 힘과 회전축으로부터 작용하는 힘과의 거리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전거에서 기어 변속 장치를 이용해 기어를 변속하면 뒤쪽에 연결된 체인은 여러 장의 기어 중 하나에 연결되는데요. 크기가 큰 기어와 작은 기어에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이 사진을 보시면 페달에 가한 돌림힘이 같으므로 각각의 뒷바퀴의 돌림힘도 같게 됩니다. 그래서 기어의 지름이 커지면 뒷바퀴가 나아가는 힘의 크기가 기어의 지름이 낮을 때보다 커지므로 오르막을 더 쉽게 오를 수가 있죠. 움직이는 두 개의 도르래를 이용할 때가 한 개의 고정 도르래와 비교할 때 힘은 절반으로 줄지만 줄을 당기는 거리는 두 배로 늘어나는 것과 같은 것으로 설명이 됩니다.
아, 그렇구나. 자전거가 정말 타고 싶어졌어. 무서워. 아, 깜짝이야. 근데 브레이크는 어떤 원리지?
오늘은 물리왕! 안녕하세요. 오늘은 물리왕 김민입니다. 여러분 혹시 자전거를 탈 때 어떻게 이 브레이크를 잡을 때 나는 이렇게 작은 힘을 줬는데 이렇게 무거운 내가 앞으로 가는 거를 한 번에 잡아줄까 하는 생각 한 번쯤 해보지 않으셨나요? 그러면 오늘 이 시간에 우리 같이 자전거 브레이크의 작동 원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전거는 손가락으로 브레이크 레버를 이렇게 당기면 레버와 패드까지 연결된 와이어가 당겨져서 브레이크 패드 한 쌍을 지레의 원리로 가운데에 모이게 해서 바퀴의 림 양옆을 잡아줌으로써 마찰력을 이용해서 멈춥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지레란 무엇일까요? 지레는 막대를 이용하여 힘을 전달하는 도구인데요. 이 그림에서 막대를 받치고 있는 지점을 받침점, 힘을 가하고 있는 지점을 힘점, 물체가 움직이게 되는 점을 작용점이라고 합니다. 지레 역시 받침점을 중심으로 힘점과 작용점에 발생하는 토크를 이용하는 도구인데요. 이 그림에서 돌림 힘은 힘 곱하기 거리이므로 이 사진에서 토크 1과 토크 2가 같을 때 F1과 L1을 곱한 값과 F2와 L2를 곱한 값이 같기 때문에 힘점이 받침점에서 멀면 힘점에 가하는 힘은 작아도 작용점에 가해지는 값은 커지는 거죠. 브레이크 레버의 작용 범위가 3에서 5cm 정도 되지만 브레이크 패드는 3에서 5mm 정도밖에 안 되니까 레버를 쥐는 힘의 10배 이상으로 바퀴를 잡아주기 때문에 작은 악력으로도 자전거를 쉽게 멈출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아, 브레이크는 요런 원리구나. 나는 자전거의 전문가가 되고 싶어.